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오늘 장은 솔직히 좀 안 좋았죠. 그래서 일단, 어, 코스피를 보시면 네, 전일보다 네, 일 점 영일 퍼센트 하락한 삼천칠십, 아, 삼천사 점 칠사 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추세선이랑 네, 지지저항선 좀 그려봤는데 아직은 그래도 박스권 안에 이렇게 있고요. 오늘 삼각수렴은 조금 네, 이렇게 깨고 약간 살짝 깨는 네, 요런, 요런 음봉이 나왔어요. 그래서 조금, 조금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이 안에서 이렇게 박스권 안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다가 예, 다시 위로 올라가줬으면 좋은 저의 그 소망이고요. 근데 꼭 네, 올라갈 거라는 보장은 없으니까 그냥 저희는 일단 잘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항상 네, 뚫어져라 잘 쳐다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대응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전일보다 영 점 구오 퍼센트 사-, 하락한 네, 구백사십육 점 삼일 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보시면 일단 오늘 얘는 근데 삼각수렴에서 예, 어제, 어제 봉이 위로 올라갔다가 예, 오늘은 요 삼각수렴을 살짝 깨고 내려왔어요. 지금 종가를 요 아래에서 마감을 해가지고 조금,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어, 다시 힘있게 올라가줄 거라고 또 생각을 하고 싶지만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걸 항상 생각을 하면서 네, 꼭 잘 대응을 하는 걸로 해요, 우리. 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장이 근데 왜 이러지? 라고 이제 뭐 이거저거 기사도 좀 막 검색을 해보고 했는데 원래 국채금리가 상승했잖아, 아, 하락을 했잖아요. 그래서 미 증시가 반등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오늘 우리나라도 아, 오늘 장 좋지 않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일단은 금리가 안정되지 않았고 그리고 또 미중 분쟁이 계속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희토류 관련주도 막 들썩들썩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것들 때문에 또 장이 불안정해서 그런가 네, 싶은 장이었습니다, 오늘은. 네, 그래서 조금 그렇고요. 그리고 오늘 또 막 일이 많았잖아요. 아, 그래서 오늘은 예, 오전에 그 오세훈 관련 후보가 딱 당선이 되면서 안철수 관련주들이 예, 막 다 밀리는 지금 형상을 보였어요. 그래서 오늘 까뮤이엔씨, 써니전자, 안랩 요렇게 다 예, 아주 그냥 꼬리를 좀 단 음봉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거래량도 빵빵 터지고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좋은 사인으로 보이진 않고요. 네, 일단은 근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정치주가 무섭다고 하더니만 네, 요런 것 때문에 무섭다고 하는 건가 네, 라는 생각이 네, 들었고요. 그래서 또 이제 박영선 후보 관련주나 네, 오세훈 관련주가 조금 이렇게 앞으로 조금 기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잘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네, 어떤 쪽의 정치주가 됐든 잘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한가를 갔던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지니뮤직. 네, 지니뮤직. 지니뮤직 오늘 상한가 같죠? 이것도 케이티에 관련주잖아요. 그래서 오티티 서비스에 수천억을 막 투자하겠다면서 네, 기사가 딱 뜨면서 예, 상한가를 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랑 또 관련된 주가 있죠. 예, 제가 얼마 전에 분석 영상 올려드렸던 영상이 이, 그, 이 종목 KTH 같은 종목인데요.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진짜, 진짜 마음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그때 막 그 종목 상담 해주셨던 분이 꼭 꽤 많은 주를 들고 계셔가지고 진짜 좀 많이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갑자기 막 이 상한가 나오기 전에 양봉이 딱 뜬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연락을 막 그 댓글을 막 다시 남겼거든요. 오늘 양봉 떴다면서 막 <laughs> 잘 대응하시라고 이렇게 떴는 딱 이제 댓글 남겼는데, 그러고 나서 좀 시간이 지났는데 갑자기 상한가를 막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봤죠, 열심히. 그랬더니 상한가를 갔더라고요. 그래서 크, 좋다 좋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사람들이 힘들게 하면 안 되지. 왜냐면 이 고점에 따라 들어가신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쿠팡 관련주고 하고 이슈들이 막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이렇게 개미를 터나. 네, 막 그랬는데 오늘 다행히 상한가를 가져가지고 네, 어느 정도 손실을 좀 줄이시지 않았었을까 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정말 이 추세나 네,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을 세웠으니까 내일 바로 또 이렇게 막 점으로 갈, 그, 아니, 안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뭐, 이게 또 조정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네, 꼭 잘 대응을 하셔가지고요. 네. 큰 수익, 왕따시만한 수익을 꼭 얻으시길 바랄게요. 아셨죠? 아무튼 근데, 아, 너무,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아무튼, 네, 축하드려요. 네, 그리고 오늘, 어, 윤석열 관련주, 관련된 종목 승일. 네, 승일이 또 상한가를 갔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어제도 솔직히 차트가 너무 좋네 말하면서 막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상한가를 갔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아 어제 상한가를 가고 오늘 점상을 갔죠. 그래서 아 역시 차트가 좋았어 말하면서 막 이랬거든요. 저도 나중에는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네 이렇게 딱 시야가 딱 생겨가지고 이거 무조건 상한가 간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 정도 실력이 됐으면 진짜 소원이 없겠네요. 소원이 없겠어. 일단 한번 네, 열심히 그냥 끝까지 해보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스타플렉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게 윤석열 관련주래요. 근데 솔직히 잘 모르겠고요. 네, 그 뭐 이유나 이런 걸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 번에 이렇게 이이사 사사팔을 한 번에 잡아주는 상한가가 나와가지고 정말 깜짝 놀랐고요. 아주 그냥 파워 있게 예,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근데 음, 왜 올라갔는지 모르고 예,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혹은, 혹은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시면 네, 정말 잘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아, 헤이는 아시죠? 이거는 미중 분쟁, 예, 희토류 관련주잖아요. 그래서 그거 관련주 해가지고 일단 이슈가 계속 돼서 이렇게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요것도 내일 또 어떻게 움직일지를 꼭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상한가 한 종목은 디스플레이텍.
네, 요거는 현대 전기차 관련 주래, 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전기차 충, 충전 사업, 네, 돌입 소식과 함께 상한가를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네, 내일 어떻게 될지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보니까 이렇게 뭔가 지났던 차트들 있잖아요. 상한가 갔다가 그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를 좀 며칠 후에나 일주일 후에나 이렇게 잘 지켜보면 그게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공부하는데. 그래서 요, 요새 열심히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도 잘 대응하시길 하시길 바라고요. 저도 잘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꾸 오늘 혓바닥에 꼬이는 거 보니까 네, 적당히 하고 끝내라는 얘기 같아요. <laughs> 오늘 저는 한 종목을 매도를 했어요. 유진기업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오늘 팔 점 삼팔 퍼센트 수익을 냈고요. 다섯 주밖에 없어서 수익액은 작지만 네, 저는 그냥 적당히 잘 매도했다고 생각하고요. 왜냐면 이거를 제가 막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예, 제 종목들을 오늘은 열심히 지켜보자. 그래서 대응을 잘 해보자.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그래서 막 노-, 점심시간에 농사원분들이랑 막 얘기를 하다가 네, 제가 이거를 물어, 어떤 분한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요 앞에 여기 있는 이 음봉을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맞다. 이 음봉이 물론, 어, 매집하는 음봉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여기 이 음봉이 또 저항대가 또 될 수 있잖아요. 어찌됐든 여기 위에 개미들이 개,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그럼 조금 위험하겠다 싶은 거죠. 그래가지고 네, 오늘 저는 그냥 매도를 했습니다. 왜냐면 여기 매물대를 먹고 또 올라가려면 되게 애를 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 꼬리로 조금 소화를 해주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요만큼 더 남았기 때문에 아, 그럼 요만큼 또 매물을 소화하려면 아주 좀 열심히 힘을 또 써야겠구나 싶어서 일단 저는 매도를 했는데 요것도 지켜보려고요. 어떻게 갈지. 네, 항상, 어, 팔고 나면 웬만하면 조금 공부를 계속 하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네, 그렇게 해야 시-, 좀 실력이 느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그래서 공부를 또 이렇게 하나하나 해가면서 또 성장하는 주식 줄랭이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또 코스메카코리아 요거 같은 경우는 예, 요거는 어떤 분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보니까 딱 이렇게 돌파하는 딱 공구리 딱 여기를 돌파하는 선이더라고요. 그리고 사사팔 딱 걸쳐있길래 어, 어, 요러면 또 달려주지 않겠나. 네, 요건 백 퍼센트 세력이지 막 이러면서 혼자 네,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요렇게 그거 봤을 때 추세선도 괜찮고 네, 공구리 만들고 올라가기 때문에 어, 요거는 그리고 세력선 여기 딱 있잖아요. 단테님의 세력선. 아, 그래가지고 어, 요거는 괜찮겠다 싶었던 거죠. 그래서 약간 이건 베팅이긴 한데요. 내일, 내일 더 갈 수도 있고 아니 여기서 내일 그냥 여기 사백사십팔 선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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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보하다가 갈 수도 있어요. 네, 두 가지 시나리오인데 아니면 조금 살짝 떨어졌다가 조금 개미 털고 다시 갈 수도 있어요. 왜냐면 오늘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개미들이 조금 탔을 수도 있거든요. 예, 저와, 저와 같은 개미. 그래서 예, 저는 털리지 않을 생각이고요. 잘 이렇게 지켜보면서 요 종목이 어떻게 가나, 네, 요렇게 장기 이평을 이렇게 U자형으로 돌파하는 요런 종목들은 어떻게 가나, 네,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가줬으면 좋겠는데 뭐 안 가도 상관은 없어요. 네, 왜냐면 손절가는 솔직히 손절가는 아주 넉넉하게 잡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그렇고요. 근데 원래 꽤나 많이 종목들이 이렇게 다 빨간불이었단 말이죠. 근데 오늘 장이 안, 막, 막 내리꽂았잖아요. 네, 이렇게 막 내리꽂았잖아요. 그러면서, 아, 그러면서 오늘 조금, 네, 갖고 있던 종목들이 다 음봉들이 떠가지고, 어, 좀 깜짝 놀라긴 했어요. 어, 왜 음봉이 떴지? 이랬는데 장이 막 빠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또 한번 지켜봤는데, 예, 그래도 뭐, 음봉이 떠도 정리할 종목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네, 내비두는 걸로 했고요. 앞으로, 네, 잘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마니커가 오늘 장대 음봉을 쏟았네요. 요놈의 자식. <laughs> 네, 그래서 장대 음봉을 썼다니. 근데 어떻게 보면 세력들한테 조금 기회인가? 이게 근데 다 이렇게 음봉을 쏟아가지고 뭐 다 똑같이 짠 것처럼 음봉을 쏟지 않았어요? 몇 개 빼고? 그래갖고 약간 이상한 거예요. 약간 느낌이 뭐지? 뭐 짰나? 막 이 생각이 들면서 왜 저렇게 다 똑같이 장대 이, 요 정도 되는 캔들을 다 떴더라고요. 조금 이상하긴 해요. 아, 그리고 아가방 컴퍼니는 제가 또 봤죠. 공시를 요새 좀 잘 챙겨보고 있는데요. 공시를 봤더니만, 아, 보이십니까? 감사보고서 제출 적정, 적정. 그래서 상폐 유형은 이제 없어졌어요. 네, 아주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아, 아가방 근데 떨어질 대로 떨어져라. 더 추매를 해주겠다. <laughs> 말면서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적정 나왔어요. 적정. 적정 괜찮고요. 네, 적정은 괜찮습니다. 일단 추세선은 깼어요. 네, 하지만 괜찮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음봉을 엄청 떨어뜨리는데 거래량이 하나도 안 터지잖아요. 네, 요거는 세력들이 지금 개미가 생각보다 안 떨어지니까, 네, 아주 그냥 장이 떨어지면서 아주 물 만난 고기 마냥, 네, 주가를 떨어뜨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네, 그래서 일단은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반등을 해줄 거라고, 네, 일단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약간 이 추세선을 깨는 음봉들이 좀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일단 저는, 저는 일단, 네, 손절가가 아주 넉넉하기 때문에 추세선을 좀 그었어도 저는 괜찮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추세선 이렇게 그어보시고 고점에 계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추세선 좀 잘 지키셔서 매매하시긴 해야 돼요. 왜냐면 저는 손절가가 그래도 이렇게 좀 넉넉하고 떨어지면 더 이 차 매수 해야지라는 계획이 조금 있거든요. 근데 아니신 분들은 그 심리적으로 정말 힘드실 수 있으니까, 네, 꼭 잘 대응하셔가지고, 네, 이렇게 땅 잘 탈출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은, 네, 여기까지 할까 봐요. 네, 아무튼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저도 오늘은, 네, 공부를 진짜 또 더 열심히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음, 제가 또 어떤 영상을 올릴지 앞으로 기대를 해주시고요. 네, 어, 여기까지 할게요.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이상 줄때챙겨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영상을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